유난히 더웠던 지난 여름이었어요. 우리 회원님들 발표회 준비하느라고 하루도 빠지지 않고 열심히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자리가 오늘 가능하게 되었어요. 여러분들 열심히 해주신 학성에 제가 감사를 드리고 그 열심히 한 거 실수 없이 실력을 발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철저하게 어제 좋은 꿈을 꾸시고 오늘 그 반응을 잘 이끌어내는 분들에게 인기상 8분 정도를 뽑아서 드리는데 AI 시대에, 그죠? 기계가 많이 해결을 합니다. 그 다음에 기계만으로 안 된 거는 이 심사자문단을 여기 세 사람을 제가 같이 <laughs> 모셨습니다. 심사단을 향해서 눈짓을 자주 하거나 그러면은 점수가 높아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여러분이 열심히 준비하신 거 잘 즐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회원분들 화이팅 하세요.
네. 춘향가 시리즈입니다. 지금 이 춘향가 시리즈에서 이 뒤를 이으실 분은 우리 화요반의 한미님께서 점잖으신 이 대목, 말하자면 나 헤어져야 되겠어 하고 말하려고 하는 그 순간부터 어떻게 헤어져야 하는 그 아마 그 어간 같아요. <laughs> 한미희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이렇다시 사랑가로 세월을 보낼 적에 보사 담아라. 뜻밖의 사또께서 동부승지 당상하야 내 집으로 올라가시게 되었고 도련님이 부친 따라 아니 갈 수 없어 할 일 없이 춘향집으로 이별차로 나가시는디 점잖허신 도련님이
좋다. 하이.
면으로 나가면서 울음울 리 없지만은 춘향과 이별할 일을 생각하니
잘한다. 얼씨구.
아니 벙벙 흉중이 답답하여 하염없는 서름이 간장에서 솟아난다. 두고 갈까 다려갈까
잘한다. 얼씨구.
하수론이 울어볼까
좋아요.
너를 다려가자 하니 부모님 구종이요 저를 두고 가자하니 그 마음 그 처사에 응당차결을 할 거이니 사세가 난처로구나.
하이. 잘한다. 얼씨구. 좋아요.
길 걷는 줄 모르고 춘향 운천을 당도하니
잘씨구. 헤이.
그때여 향단이 요염섬섬 화계상에 봉선화에 물을 주다
와. 와요.
도련님을 얼른 보고 깜짝 반겨 일어서며 도련님 이제 오시니까 전내는 오실라면 담 밑에 성과문에 들어 기침소리 오시나 한 줄을 알겠더니 오늘은 누구를 놀래시려고 가만 가만히 오시니까 그때야 춘향 모친 도련님 드리려고 밤참을 장만하다 도련님을 얼른 보고 벽치고 일어서며 아, 우리 사이 오시네.
잘한다. 헤이. 얼씨구야.
남도 사이가 이리 어여쁜가 엄마흐다 보건만은 낮에 못 보아하니로세.
잘한다.
사또 자제가 형제분만 되면 드릴 사이 내가 꼭 정하제.
헤이. 잘한다.
한 분 되니 할 수 있소. 도련님 아무 대답 없이 방문 열고 들어서니 그때야 춘향이는 도련님을 드리려고
헤이. 와요.
금강에 소를 놓다 단수 놓지 반기허여 쌍끝 웃고 일어서며 옥수 잡고 하는 말이 수색이 만년하니 이게 웬일이요.
좋다.
편질장 없었으니 방자가 병들었소. 어디서 손님 왔소. 발사길로 이러시오.
하이.
사또께 꾸중을 들으셨소.
그렇지.
누가 내 집에 다니신다 해담을 들으셨소.
잘한다. 하이.
약주를 과음하여 정신이 혼미한가.
하이. 하이.
뒤로 돌아가 겨드랑이에 손을 넣고 꼭꼭 찔러 보아도 몸도 꼼짝 아니하네.
하.